안녕하세요. 엘에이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Too Faced의 chocolate bar 팔렛 하나만을 이용해서 브라운 아이 메이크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건 Too Faced의 Shadow Insurance라는 건데요. 아이섀도우가 쌍꺼풀 주름에 밀리지 않고 아이섀도우 가루가 날리지 않고 잘 밀착되도록 해줘요. 첫 번째로 발라줄 건 matte한 색입니다. Salted Caramel이라는 색을 눈동자 위쪽에 움푹 들어간 데에 바릅니다. 눈이 평평한 사람도 이렇게 하면 좀 더 깊이감이 생겨요. 처음에는 대강 바른 다음 깨끗한 브러쉬로 blending 해줍니다. 섀도우 색이 그라데이션이 되도록 펴발라주는 작업을 blending이라고 해요. 눈 안쪽에서부터 삼분의 이 정도는 밝은 색의 shimmery한 색을 발라줍니다. Marzipan이라는 색인데요. matte하다면 살색에 가깝겠지만 밝은 shimmer가 들어있어서 눈을 밝게 해줘요. 눈의 바깥쪽 꼬리부터 진한 색을 조금씩 발라 안쪽에 바른 연한 색과 연결되도록 할 겁니다. 붓으로 아이섀도우의 가장자리 선을 정해서 콕 찍어주고요. 눈이 움푹 들어간 crease 부분으로 V자로 이어지도록 합니다. 조금 진해져도 blending을 해줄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왼쪽 오른쪽 눈에 바른 진한 색의 범위와 위치만 비슷하도록 해줍니다. 맨 처음에 matte한 색을 발랐던 브러쉬로 blending을 해주면서 그라데이션이 잘 되도록 경계선을 펴줍니다. 리얼 테크닉스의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는 한 개의 붓으로 여러가지 용도로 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눈썹 밑에 뼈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해줬는데 샴페인 트러플이 너무 많이 묻어서 깜짝 놀랐어요. 발색이 너무 좋아서 가끔 놀래요. 다시 matte한 색을 썼던 브러쉬로 blending을 해주어서 하이라이트 색이 너무 밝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리얼 테크닉스의 액센트 브러쉬는 제가 가지고 있는 브러쉬 중 눈 안쪽을 하이라이트하기 가장 적합한 브러쉬예요. 샴페인 트러플로 눈 안쪽 하이라이트를 하니 딱 좋네요. 눈 아래도 삼분의 일 지점까지 하이라이트 색을 이어줍니다. 눈 아래 속눈썹을 따라 바깥 삼분의 이 정도를 진한 브라운색을 발라주면 눈이 좀 더 또렷해 보여요. 검정 펜슬로 전체적으로 그리는 건 사나워 보여서 저는 아이섀도우를 주로 이용해요. 오늘은 클리닉의 아이라이너 중에서 다크 초콜릿으로 위쪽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있어요. 속눈썹 가까이 그려주고요. 꼬리는 위로 빼지 않고 길게 하지 않을 거예요. 아래 속눈썹과 만나는 지점을 연결해서 거기서 멈출 겁니다. 리얼 테크닉스의 디테일 브러쉬로 대충 그린 다크 초콜릿 pencil 라인을 따라 정리해줬습니다. 바쁠 땐 이렇게 해보세요. pencil로 대충 그리고 브러쉬로 정리해주는 거예요.
눈화장 마지막에는 마스카라를 꼭 발라주세요. 마스카라를 바른 거랑 안 바른 거랑 차이가 많이 나고 눈매가 더 또렷해 보이거든요. 저는 마스카라를 속눈썹 아래에 살까지 닿도록 칠하는 편이에요. Too Faced의 Better Than Sex 마스카라는 눈에 닿아도 아프지 않는 브러쉬로 되어 있고 바르면 바를수록 눈썹이 길게 연장되죠. 브라운 eye look 완성입니다. 브라운 계열 아이섀도우가 몇 가지 있으시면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으면 like 눌러주시고 제 유튜브 채널 MyTopThingsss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